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엔케이맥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저 구간 다지고 반등 신호를 조금 터트리나 했더니 주말 앞두고 다시 꺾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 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어, 이거 좀 반등 모멘텀 잡나? 계단식으로 떨어진 만큼 계단식으로 이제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윗꼬리 달고 좀 길게 늘어지는 양상을 보이나 싶더니 역시나 주말 앞두고 오 퍼센트 넘게 주가가 다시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올라간 이천 원대 구간인데 지금 또 아슬아슬하게 걸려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씨, 이거 다음 주 어떻게 투자해야 되지? 주말 동안에 당장 다음 주 주가를 대비하기 위해서 조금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게 막막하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엔케이맥스 반등 모멘텀 설마 끝난 건지, 다음 주 주가 시나리오는 어떨지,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안전 탈출 타점은 도대체 언제 찾아오는 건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모든 이야기들 제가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면서 공유해드릴 거고 코칭해드릴 테니까 지금 이 주가가 갑갑하다, 나 당장 다음 주 주가 대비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나 지금 완전 손해 구간인데 어떻게든 안전 탈출 빨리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너무 잘 오셨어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올해 일 분기 마지막 추천 종목 빠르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봄맞이 똑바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황금 추천 종목 요번 달에도 어김없이 가지고 왔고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 된 지 한 달, 두 달, 이제 석 달째인데 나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수익을 보지 못했다. 오히려 나 지금 계좌에 빵꾸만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번에 드리는 이 추천 종목 하나로 빵꾸 전부 메우시고 수익까지 한번 짭짤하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막차 탑승 기회 제가 여러분께 딱 떠먹여 드릴 테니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제가 잠깐 스포를 한번 드리자면 유보율이 정말 높습니다. 만 삼천 퍼센트. 잉여 자금이 넘쳐나는 재정성으로는 여러분이 굳이 불안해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기업이고요. 당연히 자본금과 자본 총계마저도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의 자본금과 유보율이 있으려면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이 우상향하고 있어야겠죠. 사업 재료 자체가 굉장히 중장기적인 투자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고 꼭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전 수익주라는 게 없을 것 같죠. 무조건 주식은 high risk high return일 것 같죠. 위험도가 높아야 돈을 많이 버는 게 주식일 것 같죠. 여러분, 그건 도박이죠. 안전하게 수익 잘 볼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주 분명히 있다는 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품절주예요. 여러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할 때도 품절 임박이라는 말이 붙으면 훨씬 더 빨리 많이 팔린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주식도 똑같아. 물량이 점점점 적어지고 슬슬 들어갈 자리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세력도 개미도 똥줄이 타. 뭐야 이거 품절주네 하면서 매집 물량이 더 크게 많이 많이 쏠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품절주는 물량이 남아도는 overhang 종목보다도 훨씬 더 주가가 쉽고 빠르게 잘 오릅니다. 품절주가 되면 물량이 부족해서 막 개나 소나 다 살려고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 되면요, 주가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품절주 버프까지 낭낭하게 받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이 종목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봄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꽃피는 봄에 우리 주주님들 주식 계좌도 돈다발 낭낭하게 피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무려 열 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상승 모멘텀이 가능한 이유? 조 단위의 엠앤에이가 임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조 단위의 엠앤에이가 가능한 이유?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기까지만 봐도 투자 매력도는 충분합니다. 세력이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하게 해왔거든요. 이렇게까지 악착같이 장기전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물량을 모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세력도요, 오래 기다린 만큼 분명히 크게 터뜨릴 거예요. 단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요런 단타 세력 테마에 참 뒤통수 많이 맞으시죠. 괜히 그냥 추격 매수했다가 콱 물리고 본전도 못 찾고 몇 개월 몇 년 내내 물려있는 종목이 분명히 한두 종목씩은 꼭 있으실 거란 말이야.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타 절대 아니고요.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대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바짝 올랐다 와르르 무너지기에는 큰 그림이 너무 그려져 있잖아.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다니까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정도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할 때 열 배, 스무 배 오르는 거 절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터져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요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죠. 사실 요 정도 거래량이면 이 거래량 소화되면서 우상향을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그릴만 하거든. 근데 세력들이 거래량은 터트려 놓고 물량은 다 차지해 놓고 주가는 일부러 눌림목 구간 만들고 있잖아. 왜? 진또배기 슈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지금 그 결실이 맺어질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그 기회 잡아가시고요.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책까지 우리 주주님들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예시로 들어본다면 이 종목 우리나라의 대표 대기업인 요 삼성전자와 함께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저점 이만 원 대비 십오만 원까지 무려 칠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대기업 엠앤에이 이슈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짝 올랐다가 그냥 무너져버리는 단타 하루살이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잖아. 주식 초보자분들도 인내심만 있다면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면 사천 원대에서 무려 구만 원대까지 이천에서 이천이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을 이미 가지고 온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그냥 바짝 올랐다가 바짝 무너지는 그런 종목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인내심만 있다면 큰 돈 만지기 너무 쉬운 종목 가져온 만큼 마음 놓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아니 최비서님 무슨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어다니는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그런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받아야죠. 왜? 바닥 구간 매집을 하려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대비를 하셔야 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는다니까? 언제까지 다 올라간 종목 보고 괜히 그냥 뒤늦게 아등바등 추격 매수하면서 수익 따라갈 거야. 그렇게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또 뒤통수 맞고 물리고 그러면 그거 누가 복구해줘? 아무도 복구해주지 못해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매집하시고 나중에 올라가기 시작할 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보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 드리는 거니까 그 취지를 조금 정확하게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추천 종목 매달 제가 드릴 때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저한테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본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자랑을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첫 번째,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강요하는 거 없어요. 종종 어떤 분들이 이거 추천 종목 사라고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억지로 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방법조차 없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를 공유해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추천 종목 받아놓고 아 내가 생각하기엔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사셔도 돼요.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 사라 마라 할 자격은 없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절대 사고 말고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유롭게 여러분의 결정권에 맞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께 정보를 일부 공유해 드리는 것 뿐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기분 좋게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엔케이맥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엔케이맥스 주가 도약하면서 분위기가 바뀌었다면 참 좋았겠지만 아무래도 주식 차트가 뉴스 기사대로 흘러간 적이 뭐 언젠 있었습니까? 특히나 엔케이맥스 안 그래도 아 이거 상장 폐지 전 마지막 불꽃놀이 아니냐, 거래량도 뭐 없는데 또 누가 단타 치러 온 거냐. 지금 엔케이맥스 여러분이 유의미한 반등 모멘텀을 가져가기에는 호재도 없고 오히려 차트적인 악재만 좀 터지고 있는 상황이잖아. 엔케이맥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대표이사가 반대 매매 당해서 지금 현재 웬만한 큰손 세력들 물량이 다 털려 있는 상태예요. 즉 엔케이맥스는 지금 현재 개미지옥이나 다름이 없다. 여러 가지 전시회나 학회에서 엔케이맥스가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라는 언론 플레이, 뉴스 기사는 마구마구 쏟아내고 있지만 이 정도로 투자 매력도가 무너졌다, 이 정도의 개미지옥이다, 이런 뉴스 기사 한 줄 따리로는 사실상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기가 힘들죠. 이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뉴스 기사만 보고 주식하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엔케이맥스 어 제가 이 종목 사실 아 여러분 이거 개미지옥 아니에요. 개미탕 아니에요. 세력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어 여러분께 거짓말 하고 싶지는 않아요. 여러분한테 그런 좋은 말, 듣기 좋은 말만 할 수 있지만 허위 과장 정보 드리면서 희망 고문만 드리는 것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현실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탈출 타점을 저는 좀 드리고 싶어요. 저한테 자료 한 번이라도 받아가 보신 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저는 현실적으로 좀 냉정하게 여러분께 타점 코칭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제가 깔끔하게 짚어드리면서 투자 매력도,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포트폴리오가 어떤지까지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우리 주주님들 모두가 지금 개고생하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물려서 손해보는 구간인데 이럴 때일수록 남들보다는 빠르고 똑똑하게 여러분 돈 지키면서 얼른 그 시궁창에서 탈출하셔야죠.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어요. 우리 다 돈 벌라고 하는 거잖아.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장중 실시간 정보도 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절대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까지 빠릿빠릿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맥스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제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모두가 지금 개 바닥치고 있는 시궁창 구간에서 남들 백만 원, 천만 원 잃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만 원, 십만 원 잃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럼 잡아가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 돈 그냥 냅다 까라. 그렇게 최대 손해 구간까지 가면서 버릴 거예요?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거 아니죠, 우리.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죠. 결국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여러분이 최대한 도움될 만한 정보 챙겨가시면서 내 돈 지키는 투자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맥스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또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